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잠언 4장 23절. 사소한 일에 소홀하면 자칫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. 손에 작은 가시가 박힐 때가 있습니다. 작은 가시라 하여 그냥 놔두면 얼마 가지 않아 물집이 잡히고 고통이 심해집니다. 때문에 발견 즉시 제거를 해주어야 합니다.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았던 사소한 것을 방치하면 그것에서부터 틈이 생기고 심하면 관계를 깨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때문에 문제가 될 만한 요소는 즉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한 나라를 지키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만큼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. 순간의 마음을 지키고 한 번만 더 생각한다면 더 큰 일을 막을 수 있고 반대로 큰 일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순간의 선택과 마음의 다스림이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.